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나가 회사에서 억울하게 당한 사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누나는 올케와 장모님에게 무릎 꿇고 사과하지 않으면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대구로 올라가 누나에게 사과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장모님은 절대 사과하지 않겠다고 하며 갈등이 심화되었습니다. 아내는 대구에 가서 누나에게 사과했지만 누나는 사람들 앞에서 아내에게 욕을 하며 쫓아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갈등은 더욱 깊어졌고 누나는 장모님이 자신에게 뺨을 맞거나 무릎을 꿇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과연 이 가족의 갈등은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누나의 마음은 더욱 아프기만 합니다. 결국 누나는 두 가지 중 하나를 요구하며 아내와의 관계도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갈등이 이렇게 심각해질 줄은 몰랐습니다. 과연 이 갈등은 어떻게 해결될까요? 여러분은 어떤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